이거 살짝 불안한데 이거? 미드 누누면은 그분인가? 아니다, 다행이다. 아니 근데 저거 1레벨 원콤 나는 거 너무 사기 아니야? 누누는 그냥 로밍 못 가게 W 계속 끊어주시면 됩니다. 그거 말고는 없어요. <laughs> 이러면 절대 못 가죠. 개 무섭네. 해볼래? 이거 딜 개잘 바뀌거든? 누누 몸 약해서. 냠냠. 나 궁 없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고. 뭐 이렇게 싸냐 얘는? 님들아, 용이 10초인데 지금 얘 이러면
전장의
안 되는데. 얘 노궁! 일단 먹어. 야, 카이사 노려야 돼. 나이스. 아니 레리 먹었네.
제압되었습니다.
1,000원 아니었냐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렐킬이 진짜 너무 아쉽다 이거. 에? 쭉 들어온. 아, 이거 다이브 치겠다. 알아, 아는데 잠깐만. 먹어 일단. 탈출! 우후! 잠시만요 여러분들. 시야 있는데 어떻게 물린 거야? 아 잠깐만, 시야가 다 보였는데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이거. 일단 먹고. 아, 카이사 먹었어야 되는데. 아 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내가 멍청했다. 오!
너 정도면 내가 믿어.
카이사 물었다. 와, 대박 대박. 맞다. 아니 우리 렐 캐넨이었구나. 우리 한타 조합이었었네 생각해보니까. 그만 그만. 바론을 먹든 뭐 미드를 밀든 하자.
둘 다 침묵. 아, 쟤 못 뛰었다. 일단 성공 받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피 갈렸음. 야야야야! 어? 자리가 너무 애매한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침묵이야? 야, 이거 진짜 젓가락이야. 얘 진짜 딜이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, 진짜 이걸 줘야 돼?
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오, 좋은데? 그렇지. 이거 궁 터지기 전에. 아, 난 못 잡겠다. 야미.
파괴했습니다.
싸움 봐야겠다. 이거 바로 피 너무 안 빠진다. 그렇지, 야소 믿고 있었어. 야미.
더블
어?
파괴했습니다.
아, 배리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 방금 당황해서 무적에도 궁 쓴 것 같은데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을
얘 뭐지? 아니, 빼지도 않고 들어오지도 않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버스 야무지게 받았다.
소환사의 게임
GG. 예전에는 사일러스 상대하기 되게 좋았는데 요즘은 체급이 올라가서 상대하기가 싫네. 아이 참. 야, 근데 나 미드 라인 너무 손해본데 이러면? 여기서 이득을 봐야 돼 무조건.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Q만 없음 레전드. 그렇지. 안돼. <laughs> 라인 조졌다. 하나 정도 내가 빼먹을 수 있겠다 이거. 야미. 진짜 이 유충 먹는 게 엄청 이득이야. 이게 별거 아닐 수 있어도 초반에 이 유충을 먹냐 안 먹냐가 되게 커요, 초가스 입장에서는. 이 공짜 1stack이 어디 가서 쉽게 못 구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는 내가 이득인데? 아, 궁 눌렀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 W 풀궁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. 와, <laughs> 와, 또 야무지게 막는 거 보소.
막을 수 없습니다.
오, 맞았는데?
포탑 방패가
근데 딜이 살짝 부족할 수도? 아, 리신 있으면 문제 없겠다. 야미.
처치했습니다.
오, 잘 뺐어. 이제 네 궁만 피하면 돼. 안 돼! 아이고, 구하고 싶었는데.
생중입니다.
근데 둘 다 괴물 캐릭터인데 왜 이렇게 귀엽게 생기냐, 둘 다. 아, 벌써 끝났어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GG.